박항서 감독이 감독 제안을 거절하자 싱가포르 축구협회는 M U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전 유명 선수인 폴 인스, 폴 인스를 국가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. 이번 감독 선정에는 박항서 전 베트남 대표팀 감독과 M U의 레전드 폴 인스가 중요한 후보로 떠올랐습니다. 그러나 박 감독은 의욕을 보이지 않아 최종적으로 폴 인스 감독이 선발되었습니다. 새로운 감독 폴 인스는 싱가포르 축구의 철학에 맞춰 잉글랜드 축구 학교를 선보이며 롱볼, 사이드라인 공격, wing to head 회전 등의 전략을 평가받았습니다. 이에 따라 폴 인스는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및 이천이십칠 년 아시안컵 예선을 진행하는 동안 싱가포르 팀을 이끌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박항서 감독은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저녁에 경찰팀이 공오균 감독 해임을 준비하던 중 칸클럽과 빈정, 빈종의 경기를 관람하기 위해 항더이 스타디움에 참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박 감독은 디제이 매니지먼트사 대표와 함께 항데이 스타디움 브이아이피석에 앉아 경기를 관람했습니다. 박 감독의 등장은 B리그 이적설이 확산되던 민감한 시기에 이뤄졌습니다.